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와 같이 하느니라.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사람들에게 감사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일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신 사람들과 기쁘게 나누는 것입니다. 실천사항 오늘까지 여섯 가지인데, 방문객을 환영한다, 상대방이 중요한 사람임을 느끼게 해준다, 손님 맞을 준비를 한다, 내 것을 기꺼이 나눈다, 아무런 보답을 바라지 않는다. 그리고 오늘부터 삼 일간 사람들에게 감사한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훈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간 앞두고 저희들이 감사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반사, 감사로 받아야지만이 다 내 것이 되고 유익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어떤 것을 보든지 간에 두 가지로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불평하느냐 아니면 감사하느냐. 어, 컵에 물이 담겨 있을 때에 두 가지로 선택해서 말할 수 있겠죠. 어, 물이 반이나 남았네, 물이 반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선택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상황은 불평할 수도 있고 감사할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내가 처한 상황들 역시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죠. 감사할 수도 있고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감사, 불평. 어, 우리가 어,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듣는 것은 환대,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사람들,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사람들이다 라고 감사로 받으면 모든 것은 내 것이 되어집니다.
보기만 해도 화가 나는데, 답답해서 미칠 것 같은데, 그냥 미운데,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십삼 절에 보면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이것이 이제 보통 우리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삶을 요구하시느냐? 사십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어, 진리로 인도하시는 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시느니라. 어, 우리가 의인인지 불의한 자인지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불의할 때에 우리에게 비를 내리시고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환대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계속해서 들었던 본문 가운데 하나가 오늘 본문 말씀과 비슷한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이죠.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다른 사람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다 그렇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성도인 우리들에게 말씀하시죠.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 세워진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모습을 사십팔 절에 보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가 온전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십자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을 때 십자가로 인하여 온전하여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용납해 주셨지, 나를 받아주셨지, 나를 사랑하셨지, 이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온전하심 같이 우리가 온전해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김동호 목사님이 집회를 하실 때에 어, 십일조의 은혜에 대해서 설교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큰 은혜를 받은 한 아이의 어머님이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정말 큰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려고 하면 아기 분유를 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김동호 목사님이 대답하시기를, 하나님은 아기 분유값 받으시는 분 아닙니다. 편안하게 하셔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저 같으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분유값까지 아껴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 이 기회가 또 언제 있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텐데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어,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 내게 보내신 사람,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 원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보면 화가 날 수도 있고 그냥 미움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게 얘기하려고 해도 좋게 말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번 한 주간 동안에 특별히 훈련을 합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사람이다라고 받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하여 먼저 사람에게 감사합시다. 내 노력으로 되지 아니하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께서 내 마음을 만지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 같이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원수도 사랑하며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감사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에 특별히 내게 보내신 사람들, 사람들에게 감사해야지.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사람들인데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구하고 감사의 사람이 되어서 더 많은 것들을 감사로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십팔 장 큰 사랑의 새 계명을.